귀에다가 하면 도망가는 춤이 있어. 그걸 짤 거야 오늘.
아, 그래? 어.
이거 한번 해볼게.
어, 그게
시작. 파이는 삼 점 일사, 백팔십 도.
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육오 삼오 팔구칠 구삼 이삼 팔사 육이 육사 삼삼 팔삼이.
내, 내 귀에다 대고, 내, 내 귀에다가 아, 아, 이렇게 다가, 다가오면서 다 외워 이거를.
우와. 어. 와, 이걸 다 외워?
시작. 파이는 삼 점 일사, 백팔십 도.
여기서 짜는 거야.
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육오 삼오 팔구칠 구삼 이삼 팔사 육사 삼삼 팔삼이.
따라와야 돼. 야, 재평아, 그게 아니라 발을 대고 이렇게 따라와야 된다고.
이거 이거 보경 씨 같이 가줘야 돼 이거.
그래, 왜 알잖아.
해봐.
이거 오빠가 많이 해.
용만아 해봐. 용, 용만이 이거 잘해.
이거 해줘야지.
봐봐. 얘 잘해.
립싱크 좀 해.
그렇지, 봐봐요.
립싱크 좀 해줘.
재평아 잘 봐.
저거 알려줘야 돼.
얘 이런 거 잘해.
시작. 파이는 삼 점 일사, 백팔십 도.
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육오 삼오 팔구칠 구삼 이삼 팔사 육이 육사 삼삼 팔삼이.
이렇게.
이거 해줘야지.
그, 어, 자, 시작. 파이는 삼 점 일사, 백팔십 도.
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육오 삼오 팔구칠 구삼 이삼 팔사 육이 육사 삼삼 팔삼이.
대박이지?
아, 이거 이렇게.
그래 그래 그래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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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춤이 재밌을 거야.
아 오늘.
어, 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.
아, 괜찮은데.
아 좋아. 잘했어.
이게.
잘.